현재 고도화된 산업사회에서는 재료의 개발 없이는 산업의 발전을 기대할 수 없으며 재료의 발전이 곧 국가의 경쟁력입니다. 기계, 자동차, 우주항공, 반도체 등 현대의 모든 산업 분야의 발전은 그 분야에 적용되는 소재의 기능과 특성에 따라 결정됩니다. 신소재공학은 이러한 재료들의 기계적, 열적, 전기적, 화학적 기능을 개발하고 발전시키는 학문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강원대학교 신소재공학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신소재공학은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이 되는 전공입니다. 첨단 소재 산업이 주목받고 있으며 소재 산업 발전의 기준이 될 중요한 인재 양성은 강원대학교 신소재공학과의 핵심 목표입니다. 강원대학교 신소재공학과에서는 교수진의 다양한 전공 분야에 맞춘 택일화할 수 있는 전공 교육과정뿐만 아니라 컴퓨터, 수학, 과학 등 기초 지식 함량에 중점을 둔 공학교육 인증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IPP 일학습 병행 참여학과로 NCS를 기반으로 한 교육 훈련 프로그램 참여가 가능합니다. 현장 체험 및 기업 탐방, capstone design을 통한 실속 있는 전공 체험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교수 및 선후배들 간의 두터운 커뮤니케이션 역시 강원대학교 신소재공학과의 자랑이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이 되는 신소재공학. 체계적인 교육과 다양한 현장 학습을 통해 미래의 인재를 양성하는 곳, 강원대학교 신소재공학과입니다.